아, 좋습니다. 네. 어, 주모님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쳤습니다. 아침에.
아, 예. 어, 씨알 좋습니다. 뭐, 이거 저, 제로믹스 오 대 오인가요?
재료 없어. 아니요. 삼, 칠 대 삼이요.
칠 대 삼이요?
예.
네. 어, 진짜 씨알 좋습니다. 네, 동상님 입질 좀 보셨어요?
여러 마리 놓쳤습니다.
저, 좀 입질이 지금 계속 허침질이 나옵니까?
이게 네네.
네, 그거 좀 신경 쓰셔야 되겠네요. 저번에 좀 물안개가 지금 너무 장관 아닙니까? 예?
말로 어떻게 표현합니까? 이 상황을.
이야, 진짜 너무 멋있어요.
<laughs> 물안개 단풍에
음. 예.
카메라에 하나 담아야
여기 커피 한 잔 있으면 더 좋을 건데.
아, 그래요? 어,
어떻게 가방에다 연락할까요?
<laughs> 커피 한 잔 들고 여유로움을 즐기는 거죠, 뭐.
어, 예.
<laughs>
네. 시 그림이다, 그림.
그냥 물안개 피기 시작하는데
네.
다 오리는 오리 가족은 떠다니고. <laughs>
어. 동사님 지금 물안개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?
아, 뭐 신선이 따로 없습니다.
정말 오래간만에 물안개 제대로 보는 것 같네요.
그러게요.
예?
저기 앞에 지금 오리 한 쌍 떠다니고 있잖아요.
아, 저게 저, 아, 지금 저게 오리인가요?
예.
아, 예, 제 오리네요.
많이 춥죠?
어, 오, 그렇습니다.
어? 네.
아, 이거 향어 같은데?
어,
향어입니다.
어, 제대로입니다.
아!
아, 터졌습니다.
네, 너무 늦었어요.
아, 입질이 어떻게 됐어요?
아, 아, 향어 입질인데요.
향입질이에요?
예, 찌를 밟고 들어갔습니다.
예.
늦게 챘어요.
어, 아, 아깝습니다.
아, 나 손맛만 봤어요.
또 제대로 포커스를 할 때니 그것도 챔질을 봤습니다. 제가요. 이럴 때 노래 한 곡 정도 부르는 게 어떨까요?
예?
이럴 때요.
아니, 무슨 아침부터 노래를 불러요.
아, 아니 이거 물안개 부를 때 물안개 노래 모르세요?
아니, 저는 아, 예, 모릅니다, 저는.
예?
영자님이 한번 불러보시죠.
아, 저 물안개 노래 저도 가사를 뭐 노래방 가면은 그거, 그걸 보고 하는데 쇼부님은 몰라요?
저는 가사를 모르니까. 아, 그럼 뭐,
예?
모릅니다. <laughs>
아, 다들 물안개 노래를 모르고요.
요즘에 인터뷰에서, 낚시 인터뷰에서 노래도 시킵니까?
아, 노래도 하고 그럽니다. 가끔은. 예. 그렇죠.
아빠,
오리가 저 앞에서 계속 노네요. 네?
그러게요.
아, 진짜 장관입니다. 아, 이런 모습을 진짜. 손바닥 그 갠 거 좀 보여주십시오.
예?
지금 떡밥 갠 거.
떡밥 깬 거요?
예. 요거 좀, 예, 요거 좀 현재 요거고요.
요겁니다.
아, 예. 좌측에 그것도 저 제로믹스 집어제하고 이게 섞은 거죠?
네네, 그렇습니다.
예, 이게 섞은 거고 우측도 예, 아, 그렇게 나가다 예, 집어제하고 섞어가지고요.
네, 약간 그루덴에다가 집어제 약간 섞었습니다. 네.
예.